자, 오늘 해볼 얘기는 당신의 디스플레이 배후는 당신을 편향시킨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인공지능 기술이 굉장히 발달했죠. 제가 어, 개인 방송하는 사람 중에 어, 미국 개인 방송하는 사람인데 제가 유심히 지켜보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누구냐면 그냥 평범한 평범한 백인 남자와 평범한 백인 여자분이 하는 유튜브 채널인데 이 사람들이 인공지능 전문가예요. 그래서 헐리우드 유명 배우들을 딥페이크 해가지고 본인 얼굴에 입혀요. 그러면 진짜로 헐리우드 남자 배우랑 헐리우드 여자 배우 둘이서 어 진짜 그 모습이랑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본인이 그런 숏 비디오를 만들어서 인기를 끄는 사람들인데 저는 아무리 볼 때마다 정말 똑같아요. 이게, 이게 딥페이크인지 실제 그 배우가 어 실제로 장난으로 채널을 찍는지 정말 분간이 안, 안 갈 정도로 정말 똑같아요. 그만큼 요즘 인공지능 기술이 그만큼 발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제 박사 전공이 어, 컴퓨터 관련 기술이었던 관계로 저는 사실 제가 박사 시작했던, 박사가 뭡니까? 석사 시작했던 어, 한 십오 년 전부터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어요. 제가 당시에 입학하던 당시에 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어, 랩 투어를 하면서 그 대학원 교수님들 랩을 방문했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상현실 랩을 방문했던 게 기억이 나요. 십오 년 전인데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 기억이었습니다. 그 가상현실 랩에 들어가서 그 head mount device를 쓰는 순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건데 그 터치 감각이 느껴지는 그런 가상현실이었어요. 제가 가상현실 안에서 뭔가 만지면 그 소프트하고 딱딱한 느낌이 느껴지는 그 손에 차는 그 handheld 어, 기어로 그 내가 가상현실 속에서 만지는 느낌이 딱딱한가 부드러운가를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기술이었는데 당시 그게 십오 년 전 얘기예요. 너무 충격이었어요. 근데 지금 아직도 그런 가상현실은 보급이 안 되고 있죠. 너무 비싸서. 그거 막 몇억 정도 하는 장비일 거예요. 근데 이미 대학원에서는 그걸 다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다만 그거를 보급하려면 적어도 한 삼십만 원 미만으로 떨어뜨려야지 보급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대량 양산할 만한 그런 저가로 만들 수 있는 대량 양산 시대가 안 왔기 때문에 아직 안 온 거죠. 근데 이제 앞으로 눈에 보이는 걸 믿을 수 없는 시대가 왔어요. 그래서 이건 뭐 에스에프 영화가 아니에요. 이미 다 준비돼 있습니다.
이제 그 기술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차례차례 현실 세계로 보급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오 년 전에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 눈으로 보이는 거를 이제 믿을 수 없는 시대구나. 사실 눈으로 보이는 게, 눈으로 보이면 믿는 게 인간이잖아요. 근데 눈으로 보이는 걸 이제 믿을 수 없는 시, 시대인 거예요. 제가 말하는 눈으로 보는 거는 디스플레이를 말하는 거예요. 디스플레이 너머로 보이는 세상을 절대 믿지 마세요. 님이 진짜로 신뢰하고 믿어야 될 세상은 님의 육신의 눈, 님 얼굴에 눈 두 개 붙어 있죠. 그 눈으로 실제로 보는 세상, 님의 귀로 실제로 듣는 세상을 믿, 믿어야 돼요. 이제, 어, 이어폰을 끼고 저 컴퓨터 저 너머의 사람이 어떤 존재가 하는 거를 이제 믿을 수 없는 시대입니다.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너머에 어떤 존재가 당신에게 보여주는 거를 이제 믿을 수 없는 시대예요. 거기다가 인공지능은 인간이 뭘 좋아하는지까지 알아서 완전 편향시켜버립니다. 즉, 님이 뭔가에 빠지면 완전 미쳐버리는 시대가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저는, 어, 이런 실질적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컴퓨터 속의 세상을 오히려 컴퓨터 전문가가 잘 믿지 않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이런 훈련을 하셔야 돼요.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은 에스엔에스 스크린 너머에 보이는 세상을 너무 믿어요. 에스엔에스 스크린 너머의 사람이 명품백을 들면 나도 사야 되고, 에스엔에스 스크린 너머의 사람이 명문대를 가면 나도 가야 되고, 그 사람이 맛있는 거 어디 여행 가면 나도 가야 되고, 그런 거 속지 마세요. 아시겠죠? 제가 우연히 예전에, 어, 한국에서 여행 갔을 때 한 카페를 간 적이 있어요. 근데 한 학생이 그 자기 카페에서 공부한다고 막 테이블 세팅하더라고. 거기다 영어책 펼쳐놓고 막 공부하는 척 사진 찍은 다음에 사진 한 장 딱 찍더니 그때부터 책 덮고 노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 에스엔에스에 올리겠, 올리겠죠. 그리고 제목은 안 봐도 뻔하죠. 열공 중, 뭐 시험 공부 중, 뭐 이렇게 올리겠죠. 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들 다 거짓말이에요. 진실로 그렇게 찍는 사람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어, 다 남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남 보여주기 위해서 사는 삶이거든요. 그러니까 스크린 너머의 세상, 그거를 믿지 마세요. 뭐 친한 친구를 하더라도 가족들한테만 보, 가족들만 볼 수 있는 모습이 있는 거고, 친구들한테는 항상 멋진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사진들 믿지 마시고요. 또 미디어를 조심하세요. 특히, 음, 언론사, 대형 뭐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는 다 돈 벌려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냥 흔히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정말 돈 버는 법 좋은 거 알고 있으면 안 가르쳐줘요. 그거 왜 올립니까?
그러면 인터넷에 올라가는 건 뭐냐면 그 남들이 혹할 만한 거, 돈 벌 만한 거, 그런 것만 골라가지고 올리는 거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이런 미디어 하는 사람 중에 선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진정한 교육자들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미디어를 통해서 엄청나게 돈을 벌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디어 하는 사람들은 요즘 어떤 식으로 하냐면 본인이 영상을 만들어요. 그리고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어떤 사람이 영상을 보는지를 철저하게 분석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난한지 부자인지도 알아요. 그러면 가난한 사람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계속 보여줘서 중독시키는 거죠. 부자라면 부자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계속 보여줘서 중독시키는 거죠. 남자가 좋아하는 영상, 여자가 좋아하는 영상, 이십 대가 좋아하는 거, 삼십 대가 좋아하는 거, 할아버지들이 좋아하는 거, 할머니들이 좋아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그렇게 무서워요. 그래서 사람을 완전 중독시켜 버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제가 요즘 같은 시대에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드릴게요. 저는 저도 살면서 인터넷 써야 되고 개인 방송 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어 제가 어 쓰는 폰에서 어 개인 방송 보는 소프트웨어 그 앱을 지워버렸어요. 그러면 되게 불편합니다. 뭐 궁금한 거 보려면은 스마트폰에 앱 브라우저를 켜고 거기서 뭐 개인방송 닷컴을 들어가서 거기서 검색을 해서 봐야 돼요. 불편하죠? 일부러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어, 푸시라든가 push notification이라든가 아니면 추천되는 영상은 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본다 하더라도 밑에 추천 영상 뜨죠? 안 봅니다. 습관을 길러요. 내가 딱 검색한 것만 나오고 그 영상만 내가 딱 보고 끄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검색의 주도권은 저에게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님이 앱을 깔고 쓰면 어떻게 되냐면 계속 push notification이 뜨고 그리고 추천 영상들을 자꾸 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님이 재밌어서 클릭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님이 조종당하고 있는 거야. 컴퓨터한테. 얼마나 무서운데요. 디스플레이 배후에 있는 어떤 어, 남을 잘 중독시키는 전문가가 있어요. 그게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게 당신을 중독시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 짧은 비디오 영상 조심하세요. 그거 정말 위험합니다. 그거는 아주 짧은 기간에 그 사람이 좋아할 만한 영상을 골라가지고 알고리즘이 계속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뇌를 완전 망가뜨려요. 아시겠죠? 디스플레이 너머에 있는 존재는 당신을 속이기 위해서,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당신을 중독시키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는 중독 전문가입니다. 조심하세요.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